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제사 차 고위당정협의회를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회의 진행 순서는 먼저 당 대표, 국무총리, 대통령 비서실장 순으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
이재명 정부는 부동산으로 과도하게 집중되는 자금을 주식시장, 기업투자 등 생산적 금융 부분으로 유도하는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. 앞으로도 그 기조에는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. 이러한 차원에서 세법 개정안을 지난 구월 국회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. 지난 두 달 국민, 기업, 금융시장에서 배당소득 분리과세 시 적용되는 세율을 포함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논의되고 있습니다. 세법 개정이, 세법 개정이 탁상공론에 그치지 않고 배당 확대를 통한 주주 가치 제고 등 실효성을 담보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제시한 의견에 당정대가 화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생산적 금융 대전환, 자본시장 활성화에 국민들께서 보내준 지지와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.